자, 뭐 의자 문제와 같죠? 그러니까 세 장씩 주면 마스크가 여덟 장 남아요. 그러니까 학생은, 그러니까 학생을 X라고 하면 세 장씩 줘. 학생에게 세 장씩 주면 마스크가 덜렁덜렁 여덟 개 있는 거야. 그치? 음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씩 주면 마지막 학생이 마스크를 한 장 이상 네 장 미만. 그러니까 마지막 학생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했어요. 그죠? <clears throat> 마지막 의자에 몇 명이 앉았는지 그런 걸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말과 같아. 그치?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? 한 장 이상 갖는다 그래서 네 개씩 주면, 그러면 네 개씩 주면 마지막 학생이니까 한 사람을 빼야죠. 그리고 그 마지막 한 사람이 한 장을 갖거나, 그죠? 이렇게 이상, 한 장 이상을 가질 수 있고, 또 여기는 네 장 미만이죠. 여기서 마지막 이 학생이 네 장 미만까지 갖는다, 이런 얘기죠. 이걸 계산해 주면 되지. 사 엑스 마이너스 삼, 삼 엑스 플러스 팔, 여기는 사 엑스가 되겠죠. 그러면 요쪽 먼저 풀면 넘어가면 x고 넘어가면 십일까지네요. 여기는 어, 우변으로 넘어가면 x는 팔보다 크고, 그러니까 아홉 명, 열 명, 열한 명까지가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최대 몇 명이냐? 열한 명 이렇게 하시면 되지.